행복한 아침입니다. 2월 19일 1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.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한 줄은 당신이 아시는 바니이다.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이를 데려가 그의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. 열왕기하 4장 1절의 말씀이었습니다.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 끝까지 책임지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. 선지자 생도 중 한 사람이 생활에 어려움을 겪고 있었고 그로 인해 빚을 지게 된 모양입니다. 그런데 그 빚을 다 갚기 전에 죽게 되었고 그 빚 때문에 두 아이는 종으로 팔려가야 할 판이었습니다. 이 소식을 들은 엘리사는 그 빚을 갚을 수 있도록 기름을 만들어 주었습니다. 그 선지자 생도가 어떤 이유에서 죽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남겨진 가족들을 지키시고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엘리사를 통해 도우셨습니다. 하나님은 당신을 위해 자신을 헌신한 사람들을 그리고 그의 가족들을 버려두지 않으십니다. 적절한 보상을 누리게 하시고 혹시 그 보상이 이 땅에서 주어지지 못한다면 영원한 하늘의 삶을 통해 보상을 받게 하실 것입니다.